자, 이거의 해가 x가 일보다 작다는데 a 빼기 b에 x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보다 지금 크다잖아. 그런데 내가 봤더니 이걸 풀려고 봤더니 이 부등호와 이 부등호가 방향이 달라. 그러면 일단 우선 여러분들은 a 빼기 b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. 그러고 나서 쟤를 나눠주면 x가 a 빼기 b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보다 작다로 바뀌고 이 값이 일이구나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하고 a 마이너스 b가 같죠. 맞아요. 어. 그래서 여기서 이거 일로 넘기면 이비가 이거 일로 넘기면 삼에이가 되고 b라는 녀석은 이분의 삼에이가 될 거야. 맞죠? 어. 이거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이가 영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이가 영보다 작으니 a 값은 양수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따라서 b 값도 양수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, 그지? 되지요? 자, 그러면 그러면 어, 다음 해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여기서요. 어, a 마이너스 삼비 그랬습니다. a 마이너스 삼비. 그러면 어, 삼비 값은 자, a 빼기 삼비란 것은 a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삼에이니까 쟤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 어, 아, 이분, 어, a 마이너스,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, 그지? 음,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이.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칠에이가 될 거야. 맞아요? 어. 그리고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칠에이엑스가 될 것이고, 자, 여기는 요게 지금 이분의 삼에이니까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이분의 삼의 a가 양수입니다가 될 거야. 됐니? 그러면 이분의 칠에이엑스가 작을 거야. 이분의 칠에이보다, 그죠? 맞아요. 근데 a는 양수니까 어, 양변 나눠줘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지. x가 뭐보다? 일보다 작다가 돼버리겠네. 답은 x가 일보다 작다입니다.